물과 비누로 손위생을 실시합니다. 대상자에게 투여할 투약 처방과 투약 원칙을 확인합니다. 투약 처방을 보고 수액의 유효일자, 이물질 유무 등을 확인한 후 정확한 수액과 수액 주입에 필요한 물품을 준비합니다. 투약 카트 위에 트레이, 출력된 처방전, 수액백 부착용 라벨, 손소독제, 유효 일자를 확인한 5% DW 수액 1리터, NaCl 40ml equivalent per 리터, KCl 20ml equivalent per 리터, 20ml 주사기 2개, 18게이지 needle 2개, 소독솜, 혈관 카테터, 수액 세트, tourniquet, 투명 필름 드레싱 또는 고정용 반창고, 손소독제, 수액걸대, 곡반, 수액 세트, 손상성 폐기물 전용 용기, 초침시계, 네임펜을 준비합니다. 이때 수액 세트는 반드시 정맥주사용 수액 세트를 준비하며 수혈 세트와 혼동하지 않도록 합니다. 수액백에 날짜, 등록번호, 대상자 이름, 수액명, 용량, 주입속도 등이 적혀있는 라벨을 붙입니다. 10ml 주사기를 준비하고 수액에 혼합할 약물을 개봉한 후 정확한 약물의 용량을 주사기에 채웁니다.
수액백의 약물 주입구를 개봉하고 고무마개를 소독솜으로 닦습니다. 주사기에 채운 약물을 수액백에 혼합하고 수액백 전체에 잘 섞이도록 부드럽게 흔들어줍니다. 혼합 후 라벨에 서명합니다. 수액과 수액 세트를 연결합니다. 수액 세트는 꺼내자마자 바로 조절기를 잠급니다. 수액백의 플라스틱 마개를 개봉하고 고무마개를 소독솜으로 닦습니다. 수액 세트를 꽂아 점적통의 2분의 1 정도를 수액으로 채웁니다. 수액백을 높이 들고 수액을 통과시켜 튜브의 공기를 빼낸 다음 조절기를 잠급니다. 수액 주입에 필요한 물품을 준비합니다. 앞서 준비한 물품에 혼합한 수액까지 추가합니다. 준비한 물품을 가지고 대상자에게 가서 간호사 자신을 소개합니다. 손소독제로 손위생을 실시합니다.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대상자의 이름과 등록번호 또는 생년월일을 개방형으로 질문하여 대상자를 확인하고 대상자 팔찌와 투약카드를 대조하여 대상자의 이름과 등록번호를 확인합니다. 대상자가 등록번호를 모르는 경우 대상자의 생년월일을 질문하여 확인합니다.
890 확인했습니다.
심한 구토와 설사로 인해서 수분과 전해질의 체내 불균형이 있으신 상태여가지고 수액이 처방이 났거든요.
대상자에게 약물의 투여 목적과 작용 및 유의사항을 설명한 다음 약물에 대한 의문사항이 있으면 질문하도록 합니다.
수액은 정맥주사로 놓게 될 거고요. 정맥주사로 주사침에 들어가다 보니 통증이 있을 수 있습니다. 혹시라도 불편한 점 있으시면 얘기해 주시고요. 주사를 놓을 때 움직이지 마시고 편안한 자세로 계셔주시면 됩니다.
네.
네. 다른 궁금한 사항 있으실까요?
아니요.
침상 옆에 수액 걸대에 수액백을 걸고 수액 세트의 끝을 대상자에게 주사할 부위 가까이에 둡니다. 대상자에게 편안한 자세를 취하도록 하고 팔을 심장보다 낮게 위치하도록 한 다음 정맥의 상태를 확인합니다. 정맥 상태가 양호한 부위보다 12 내지 15cm 위쪽을 지혈대로 묶습니다. 삽입할 카테터의 길이보다 정맥이 곱고 길게 두드러진 부위를 주사 부위로 선정합니다. 손 소독제로 손위생을 실시합니다. 천자할 정맥을 정한 후 소독솜으로 주사 부위를 안에서 밖으로 5 내지 8cm 정도 둥글게 닦습니다. 정맥천자 할 부위의 위쪽이나 아래쪽으로 2 내지 3cm 떨어진 부분의 피부를 한 손 엄지손가락으로 팽팽히 잡아당긴 다음 다른 손으로 카테터의 사면이 위로 오도록 잡고 15 내지 30도 각도로 혈류 방향을 따라 카테터를 정맥 내로 삽입합니다.
좀 따끔하게 아프십니다.
카테터 내로 혈액이 역류하면 카테터의 중심부를 잡고 카테터의 삽입 각도를 약간 낮추면서 카테터를 혈관으로 진입시키면서 캐뉼라 길이만큼 탐침을 조금씩 빼냅니다. 카테터가 완전히 삽입된 후 카테터를 잡지 않은 손으로 지혈대를 풉니다. 한 손으로 카테터가 삽입되어 있는 끝부분의 피부를 계속 눌러주면서 소독솜을 미리 아래에 받쳐두고 다른 손으로 탐침을 재빨리 제거합니다. 탐침 제거 후 바로 수액 세트의 튜브를 카테터의 중심부와 연결하여 혈액이 카테터를 통해 흘러내리지 않도록 합니다.
한 손으로 카테터 삽입 부분을 고정하듯이 잡으면서 다른 손으로는 수액 세트의 조절기를 풀어 수액의 주입 여부를 확인하고 정맥천자 부위에 부종, 통증 등의 침윤 증상이 있는지 카테터 삽입 부위의 조직을 관찰합니다. 카테터에서 손을 뗀 다음 카테터 삽입 부분이 꺾이지 않도록 수액 주입관을 안정적 위치에 놓은 후 반창고나 투명 드레싱으로 카테터 삽입 부위를 고정합니다. 처방에 따라 수액의 속도를 조절합니다. 투명 필름 드레싱이나 반창고를 이용하여 고정한 후 카테터 삽입 날짜와 시간, 카테터의 크기를 기록합니다.
주사가 들어가고 있는데요.
대상자가 편안한 자세를 취하도록 돕습니다.
이 이후에 혹시라도
사용한 물품을 정리합니다. 주사바늘은 뚜껑을 되씌우지 않은 채 손상성 폐기물 전용 용기에 버리고 사용했던 소독솜과 주사기는 일반 의료 폐기물 전용 용기에 버립니다. 물과 비누로 손위생을 실시합니다. 수행 결과를 대상자의 간호기록지에 기록합니다. 대상자명, 약명, 투여 경로, 투여 시간과 필요시 투약 목적, 대상자의 반응, 투약을 하지 못한 이유 등을 기록합니다. 수액 주입이 모두 끝나면 주사바늘 제거 시 주사 삽입 각도대로 주사바늘을 제거하고 주사 제거 부위를 2 내지 3분간 압박하여 누르면서 주사파를 올려 출혈이나 혈종 형성을 방치한 후 정맥주사 제거, 환자 반응, 주입량을 기록하고 물품을 병원 정책에 따라 분리하여 버립니다.